아주 포장을 정성껏. 그럼 이것도 뜯어야 되나 봐요. 뭐, 열어보겠습니다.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제가 오늘 어, 아주 중요한 곳을 좀 다녀왔습니다. 어딜 갔다 왔냐고요? 아, 블루하우스. 블루하우스? 어딜까요? <laughs> 청와대. 아, 제가 청와대 갔다 온 이유는 뭐냐면 바로 네, 여기 지금 이렇게 지금 명찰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삼일운동 예, 백 주년 기념으로 예, 오늘 그 위원분들 모시고 대통령께서 수고하셨다고 이렇게 오찬을 베푸는 그런 자리에 제가 다녀왔습니다. 맛있는 한식을 먹었어요. 제가 이제 에스엔에스에다가 이제 한식 메뉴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쫙 한번 올렸고요. 그리고 아, 화장실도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제가 화장실 사진을 아마 청와대 화장실 사진은 아마 처음 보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근데 화장실도 거기는 골드더라고요. 다 골드 라인, 골드 색깔로. 뭐 진짜 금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제 좀 있어 보였습니다. 어쨌든 뭐 사진 통해서 여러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제가 차를 타고 나오는데 선물을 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선물을 받아왔어요. 이거 받아왔어요. 이겁니다, 이거. 짜잔. 네, 이건데 여기도 지금 이제 어, 이렇게 청와대, 네, 청와대 이렇게 봉투 음, 굉장히 소박합니다. 그죠? 자, 여기서 지금 선물을 주셨는데, 자, 제가 아, 오, 오, 이야, 이거 짠! <laughs> 이 청와대 문양입니다. 그죠? 예, 봉황이 탁 이렇게 있는 청와대 문양. 이게 뭘까? 제가 좀 궁금해가지고 지금 아직 뜯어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별님들과 함께 한번 뜯어보려고 궁금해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 지금 찍고 있는 겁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냥 찢으면 안 되니까 그래도 이렇게 또 궁궐에서 받아온 건데, 경복궁에서 <laughs> 제가 지금 받아온 건데, 제가 한번 칼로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이구. 아, 이게 테이프로 돼 있구나. 이렇게 해서 자, 찢고, 그다음에도 뭘, 뭘 주셨을까? 아주 궁금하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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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그래서 이렇게 테이핑이 되어 있는 아, 예쁘게 찢으려고 했는데 좀 안 돼. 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찢어봤습니다. 어, 아. 됐고, 됐고, 됐고. 자, 안에서 이제 내용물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쁘게 찢으려고 했는데 역시 예쁘게 안 되네. 자, 개봉합니다. 짠!
아주 포장을 정성껏 청와대는 이렇게 포장하시는군요. 아, 음. 어때요? 저, 저 처음 봐요. 오! 어, 이렇게 돼 있구나. 오, 이렇게. 이거 뭐지? 어, 야, 이거 케이스구나. 어, 이것도 뜯어야 되나 봐요. 이렇게 돼 있네요. 뭐지? 어, 대통령. 와, 좋습니다. 자, 뭐 열어보겠습니다. 짠! 어이, 또 이렇게 문양이. 아, 여기는 공항 문양을 이렇게 많이 쓰는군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뭐야? 다 된 거야? 뭐야, 또 있어? 또 또야. <laughs> 자, 아이고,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준! 개봉박두! 뭘까요? 아, 저도 궁금합니다, 지금. 언박싱 청와대 엽니다! 짜잔! 오! 아, 시계요, 시계! 이야, 요렇게. 아, 오, 시계군요. 네, 시계였습니다, 시계. 아, 그렇구나. 이야, 네. 자, 어쨌건 여러분들, 네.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네. 이게 지금 보니까 남자용 시계 하나, 여자용 시계 하나 이렇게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대통령 이름도 들어가 있고, 네, 그런 거였군요. 좋습니다.
카드는 뭐예요? 카드.
카드? 카드 볼까요? 한번 카드도 한번 볼까요? 카드는 아, 품질 보증 카드. <laughs> 네, 품질 보증 카드까지 있네요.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 자, 이렇게 해서 예, 여러분들 제가 어제 에스엔에스 올렸는데 어, 시계 받아왔냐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게, 이게 그거였구나. 나 무슨 말인가 했어요. 예, 그래서 받아왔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네, 여러분들한테 예, 청와대에서 받았던 요 상품 언박싱 한번 여러분과 한번 즐겨봤습니다. 여러분들 늘 행복하시고요. 연말 잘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